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얘기를 할 거예요. 저는 워낙 열심히 해서 그런지 집사 직분을 일찍 받았어요. 하지만 교회 갈 때 어떻게 옷을 입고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하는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냥 집에서 있던 대로 갔지요. 물론 좋은 옷을 사 입을 형편도 안 됐고요. 그때는 월남 치마가 유행했어요. 저는 빨간 월남 치마에 슬리퍼를 신고 교회를 다녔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 추억이죠. 어떻게 저렇게 입고 갔을까? 나는 왜 저렇게 몰랐을까? 그러다 어느 주일날 대예배가 끝났을 때였어요. 그날도 월남 치마에 슬리퍼를 신고 갔지요. 아무개 집사님이 저를 위아래로 쳐다보면 말했어요. 어떻게 저런 모습으로. 저는 아무 대답도 못하고 집에 왔어요. 오자마자 가방을 내려놓고 기도했지요. 아버지, 딸이 거지처럼 살면 좋겠어요? 아버지, 옷 좀 주세요. 그 후 사택을 갔을 때였어요. 목사님이 옷장 문을 열고 사모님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저에게 옷 좀 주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죠. 그 집사님이 한 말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는데 왜 목사님이 저런 말을 하시지? 그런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옷을 넘치도록 주셨어요. 아버지께서 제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거죠. 그런 일이 있은 후 어느 날이었어요. 그 아무개 집사님이 또 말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게 무식하다고요. 그날도 그냥 집으로 와서 아버지께 말했어요. 아버지, 딸이 멍청해서 쓰겄소. 저한테 지은사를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아픈지 견딜 수가 없어 머리를 벽에 팍 쳤어요. 그 다음날 저는 사택에 갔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저를 보시더니 집사님 지은사를 받으셨네요.
지은사가 뭐예요? 저는 전날 지은사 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사실 그 뜻을 정확히 몰랐어요. 목사님은 이렇게 말하셨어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말하면 그대로 되는 은사입니다. 저는 나중에야 깨달았어요. 목사님은 부족한 제가 이해하기 힘들도록 쉽도록 그렇게 설명하신 거죠. 부족한 저를 배려하는 마-, 목사님이 참 고맙더라고요. 이렇게 하나님은 제가 기도하면 그 목사님을 통해 응답해 주시고 하셨어요. 여러분 중에 혹시 이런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왜 사택을 자주 가지? 제가 사택에 자주, 사택에 자주 간 건 목사님과 사모님이 저를 일대일로 교육하고 훈련시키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럴 필요가 있어요. 이 이야기는 나중에 간증할, 간증할게요. 저는 머리가 아픈 후부터 똑똑해졌답니다. 말주변이 없던 제가 말을 잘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놀래요. 집사님 변했어요. 저의 가족들도 놀래던건요. 아니, 무뚝뚝하고 말주변도 없더니 왜 이렇게 똑똑해졌어요? 저는 말했죠. 응, 성경에 다 있어요. 부모한테 잘해라, 형제에게 잘해라, 이웃, 이웃에게 이렇게 해라 등등. 저는 그때부터 성경을 많이 읽기 시작했어요. 교회 성경 공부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했어요. 매일매일 성경 읽고 감동된 말씀은 노트에 쓰고 그 말씀 암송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저는 한 사십 절 구절을 암송했습니다. 찬송도 매일 오십 곡씩 불러, 불러요. 일 장부터 아는 것만 골라서요. 그런 후 읽은 말씀 붙들고 두 시간 정도 기도해요. 그 당시는 사는 게 힘들고 하나님의 은혜도 사모해서 그렇게 시작했는데 벌써 삼십 년이 되었네요.
돌아보면 그런 생활이 저를 지탱, 지탱하고 다른 사람을 돕는 힘이 되었어요. 성령께서 성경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어떤 문제에 대해 기도하거나 상담하면 암송한 말씀을 생각나게 하세요. 아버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성령님은 가장 합당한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요. 지금 생각해봐도 두 번이나 지적했던 그 집사님을 통해 저는 오히려 큰 은혜를 받았어요. 타인이 책망하면 섭섭하지 않고 오히려 그 일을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죠. 그 집사님 덕분에 지혜와 좋은 옷까지 받았으니 고마운 분이죠. 당시 상한 제 마음을 성령님은 아시고 응답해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아버지 고맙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장 이 절에서 사 절 읽어드리면 오늘 스토리는 끝낼게요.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읽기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신나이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더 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봬요.